자, 이번 시간에는 리본 메뉴의 검토 그리고 보기 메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MS 파워포인트에서 제공하는 파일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서식 파일에서 사진 앨범을 불러오겠습니다. 자, 검토를 보시면은 이 맞춤법 검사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텍스트의 맞춤법을 검사하는 그러한 항목이 되겠습니다. 자, 단축키가 F7이고요. 자, 이걸 눌러주시면은 슬라이드 내에 모든 텍스트를 검색을 해서 맞춤법에 틀린 단어가 있나 없나 이런 식으로 검사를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지금 레이어를이라는 이 부분이 블럭 처리가 돼서 이 부분을 검사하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의 텍스트를 검색을 하고자 할 때는 건너뛰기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걸 갖다가 뭐 단어를 레이어를 메이어를로 바꾸고자 하실 때는 자, 변경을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블록 설정된 부분이 바뀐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건너뛰기를 눌러주시고, 자, 리서치 같은 경우는 사전, 백과사전, 번역 서비스 같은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리서치를 눌러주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새 탭이 열리면서 리서치 기능을 수행하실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 내림 아이콘을 눌러주시면은 일단 검색 대상을 요 필드에다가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단어나 키워드를 적으시고, 자, 보시면 동의어 사전, 그리고 번역, 사전, 영어 지원 한국어, 또 외래어 표기 한국어, 뭐 이러한 다양한 기능이 있습니다. 자, 요걸 갖다가 자, 번역을 한번 해보면, 자, 이런 식으로 바운드에 비슷한 그러한 동의어가 아래에 검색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번역 같은 경우는 바운스, 요거를 제가 지금 번역 전 단어의 언어와 번역 후 단어의 설정을 제가 해놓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한국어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국어 마음이 어떤 식으로 미국어로 보여지는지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번역 같은 경우 여기서 언어 설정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영어를 갖다가 한국어로 번역을 하고 싶을 때는 여기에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닫으시려면 이 닫기 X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텍스트 상자를 선택을 한 상태에서 동의어 사전 아이콘이 활성화가 됩니다. 자, 선택한 단어와 의미가 비슷한 다른 단어를 제안하는 그런 것입니다. 단어를 선택을 하시고, 자, 동의어 사전을 눌러보시면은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 동의어 사전을 install을 하지 않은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메시지가 뜨는군요. 다음 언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어 같은 경우는 번역이라고 해서 선택한 텍스트 번역, 미니 번역기라고 해서 여러 옵션을 지정을 하고 해주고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선택한 텍스트 번역을 해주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선택한 부분에 대해서 번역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글 한자 변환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한글과 한자를 변환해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자, 기능이란 단어의 한자가 맞는 한자를 이렇게 해서 변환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한글이 한자로 변환되는 그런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교정 언어 설정 같은 경우는 맞춤법 검사에서 사용할 사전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한국어에 대한 슬라이드를 작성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디폴트 값인 한국어로 놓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엑셀에도 있는 그러한 기능인데 메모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아이콘을 눌러주시면은 선택 영역에 대한 메모를 추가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메모를 삽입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만든 메모 같은 경우는 평상시에는 이렇게 활성화되지 않다가 요 메모 아이콘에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시면 이렇게 메모의 내용이 보여지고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메모를 편집할 수 있는 그런 모드로 변환이 됩니다. 그리고 요거를 갖다가 드래그 해주시면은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원하는 위치에 메모의 아이콘을 갖다 놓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메모가 선택이 된 상태에서는 메모 편집 요 아이콘을 눌러주셔도 마찬가지로 메모 편집 기능이 되겠습니다. 뭐 요 아이콘보다는 더블 클릭이 더 편리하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메모를 새로 추가하고 싶을 때는 새 메모를 쓰셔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메모가 여러 개, 한 슬라이드 내에 메모가 여러 개 있을 때는 자, 요 이전 다음 버튼을 쓰셔서 메모를 이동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메모가 여러 개 있을 때 쓰시면 괜찮은 기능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메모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삭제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선택한 메모가 삭제가 되고요. 자, 이 프레젠테이션에 있는 모든 표시 삭제해 주시면은 모든 메모가 삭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 있는 비교라는 것은 두 개 이상의 파워포인트 파일 갖다가 비교해주는 그러한 기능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비교를 눌러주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어떤 파워포인트랑 지금 열려져 있는 파워포인트랑 비교를 할 것인지 이렇게 파일을 선택하라는 그런 창이 뜹니다. 자, 요거를 일단 지금 이 열려져 있는 파일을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프레젠테이션 7이라고 저장을 하고, 자, 비교를 눌러서 앞에서 저장한 요 파일을 눌러서 실행을 시켜보면은, 자, 변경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제가 요 내용을 갖다가 변경을 하지 않은 상태로. 그러면 이렇게 편집을 해서 현재 파워포인트 파일을 변경을 하고 비교를 눌러보시면 선택을 해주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방금 우리가 편집했던 것이랑 불러들여온 파일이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 차이를 갖다가 보여줍니다. 자, 보시면은 요 슬라이드 내에서 변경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요. 프레젠테이션에서의 변경 내용을 이 부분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변경, 두 개 이상의 프레젠테이션을 비교하는 그런 옵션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러한 기능을 쓰시고 끝내실 때는 이 검토 끝내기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앞에서 우리가 편집했던 그러한 모드로 돌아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잉크 입력이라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잉크 입력이라는 것은 파워포인트 슬라이드 위에서 형광펜이라든지 펜 이런 것들로 여러가지 글을 쓸 수 있는 말 그대로 펜, 형광펜 그런 옵션이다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택을 해주시고 펜 같은 경우는 두께를 설정할 수도 있고요. 4하고 2분의 1포인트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색깔은 빨간색으로 하고 이렇게 여기 기본적으로 디폴트 제공되어 있는 그러한 펜을 써주셔도 괜찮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 위에 이런 식으로 펜으로 갖다가 그릴 수 있는 그러한 기능입니다. 다음에 형광펜은 이런 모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펜입니다. 형광펜. 펜과 형광펜의 차이는 형광펜의 경우 약간 투명도가 있어서 좀 아래에 그 개체가 비쳐 보이는 그러한 면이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형광펜으로 쓰셨을 때 이런 걸 갖다가 지울 때는 지우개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딸깍 클릭을 해주시면은 자, 형광펜이라든지 펜으로 쓴 내용이 지워집니다. 자, 우리 지우개 옵션 같은 경우는 작은 지우개, 보통 지우개, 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선택해서 지울 수도 있습니다. 일부분만 지우는데 유용한 기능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올가미 선택 같은 경우는 자유형으로 그리는 옵션입니다. 자유형으로. 자, 이렇게 하시고, 자, 이렇게 자유형으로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개체 선택 같은 경우는 특정 펜이나 형광펜으로 그린 특정 개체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러한 형광펜이나 펜으로 그린 것은 개체로서, 하나의 개체로서 다뤄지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모서리 부분의 크기 조절 버튼을 여러분들이 다뤄주시면 크기를 임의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도형으로 변환을 누르시면 도형으로 펜이나 형광펜으로 작성한 그린 것을 도형으로 변환해주는 그런 옵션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보기 모드의, 아니, 보기 리본 메뉴의 여러가지 항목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기 메뉴에 보시면은 여러가지 보기 모드가 있습니다. 기본이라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편집을 하는 그러한 모드입니다. 자, 좌측에 이 축소판, 슬라이드 축소판하고, 자, 우측에 큰 면적을 차지하는 자, 슬라이드의 보기, 그리고 노트 부분, 이렇게 분할되어 있는 보기 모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 슬라이드 같은 경우는 자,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슬라이드를 한 눈에 개괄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러한 보기 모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슬라이드 노트, 슬라이드와 노트를 함께 볼 수 있는 그러한 모드입니다. 읽기형 모드. 읽기형 모드는 자, 이렇게 생긴 것인데, 일반적으로 슬라이드 쇼와 비슷하긴 한데, 읽기 모드라고 해서 자, 위쪽 이렇게 위쪽과 아래쪽에 이러한 기능적인 것이 달려있는 그러한 것이 바로 보기 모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슬라이드쇼, 자, 전체 화면으로 보여지겠고요.
자, 그래서 기본 모드로 다시 세팅을 하시고, 또 표시라고 해서 여러가지 항목들을, 보조 항목들을 여러분들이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눈금자 같은 경우는 자, 이런 식으로 우측과 좌측에, 아니 위쪽과 좌측에 이런 식으로 눈금자를 보여주는 항목입니다. 여러분들이 세밀한 길이 단위로 작업을 하실 필요가 있다. 뭐 고를 때 눈금자를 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눈금선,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 내에 눈금선을 그려주는 것이고요. 자, 안내선 같은 경우는 자, 이런 식으로 안내선을 그려주는 그런 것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내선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직접 드래그 해주시면은 이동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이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자, 말 그대로 개체를 이동할 때 안내해주는 그러한 라인이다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확대 그리고 축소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확대 축소를 클릭해 주시면 다양한 배율로 갖다가 슬라이드 보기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이 되겠습니다. 400%, 33%, 3분의 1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런 거, 요 확대 축소 같은 경우는, 자, 그래서 요거를 클릭해 주셔도 마찬가지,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그런 것입니다. 자, 창에 맞춤이라는 것은 현재 슬라이드를 화면, 요 지금 슬라이드 화면에 꽉 차게 보여주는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색조, 색상의 톤을 갖다가 지정할 수 있는 그러한 항목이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디폴트 값으로 컬러가 선택이 되어 있고요. 회색조를 클릭을 하시면 자, 이런 식으로 전체의 슬라이드를 갖다가 회색조로 볼 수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흑백조로 볼 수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컬러 그림 파일이나 컬러 데이터를 갖다가 하실 때 굳이 회색조나 흑백을 쓰실 경우는 많이 없다고 봅니다. 자, 일반적으로 디폴트 값인 컬러 요 모드로 놓고 써주시면 무방하겠습니다. 새 장 같은 경우는 자, 이런 식으로 새로 창을 열어서 봐주시는 것이 되겠고요. 이런 식으로 열려져 있는 모든 파워포인트 파일을 갖다가 어떤 식으로 배열할지 그러한 보기 모드입니다. 자, 계단식 창 배열, 분할줄 이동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매크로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특정한 매크로를 작성하실 수 있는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검토 그리고 보기 리본 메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